미루는 습관, 결국 내 삶의 행복도 미루는데 이게 나는 나태하고 게으른 사람인 걸까? 방학 첫 주니까 이번 주는 쉬지 뭐 하고 쉬고 다음 주가 되면 아예 다음 주에 하자 다음 주에 하자 미루다가 결국 개학을 이제 코앞에 앞두고 어, 시험 날 받아놓고도 시험 전날까지 미루고 미루다 시험 코앞에 두고 이, 삼 일 두고 정말 벼락치기 공부를 하고 어, 직장 다닐 때도 마찬가지예요. 중요한 일인지 압니다. 알면서도 이제 업무 관련한 프레젠테이션이나 업무 보고를 상사들 앞에서 해야 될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이 자료 준비하는 걸 내 왠지 미루게 되거든요. 미뤘다가 정말 이제 발등에 불이 떨어져서 부랴부랴 밤을 새서 준비를 하곤 했었는데 이건 내 잘못이 아니더라는 거죠. 늘 <laughs> 말씀드리는 부모님 잘못입니다. 일단 시작은 늘 부모님이에요. 아이를 사랑은 많이 해요. 그래서 돈 들여서 학원도 비싼 학원도 보내요. 어, 밤 열두 시까지 애 옆에서 공부시키려고 같이 날밤을 새요. 그러면서 정말 중요한 걸 안 해줬기 때문에 이 아이가 성장하고 나중에 성인이 되어서도 이렇게 힘든 시간들을 결국 보내게 되는 거니까 부모님 잘못 <laughs> 맞죠. 어, 그렇지만 이제 알고 나면 우리가 이걸 늘 말씀드리지만 어제까지 부족한 건 어떡하겠습니까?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거거든요. 어제까지는 내 삶이지만 백 퍼센트 내 삶이 아니었거든요. 아니었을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 내 삶이 아니라는 건 내 의지로 안 살면 내 삶이 아니에요. 내가 계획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살지 않았으면 그건 내 삶이 아닌 거거든요. 얹혀서 사는 삶이죠. 타인과 함께 가는. 두 사람이 다리를 묶어서 삼각으로 걸을 때 삼각 달리기 같은 거 우리가 체육대회 같은 데서 하지 않, 않았습니까? 그건 내 발이지만 내 발이 아니잖아요. 내 다리지만 내 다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면 그렇게 살았거든요. 살았는데 그렇게 살았더니 내가 힘이 드는 거예요. 사랑, 이게 나는 나태하고 게으른 사람인 걸까? 이제 그걸 이야기하는 시간인데요. 결코 그렇지 않다. 이제 <clears throat> 어, 면죄부를 드리는 겁니다. 지금까지 <laughs> 내가 미루는 게 습관적이었던 사람이었으면 자책하지 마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런 습관이 우리가 들 수밖에 없었던 이유. 어, 사실 이분들을 보면요. 이 미루는 습관이 있는 분들은 게으르고 나태해서가 아니라 알고 보면 본인이 인식하지 못해도 완벽주의를 추구하는 잠재의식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안 하면 몰라도 하면 완벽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내 잠재의식에 있는 겁니다. 이게 왜 내 잠재의식에, 우리 모두의 잠재의식에 보편적으로 있을까?
어, 어릴 때 부모님들이 그때는 의사결정을 내가 하지 않지 않습니까? 부모님들이 사실 결정해주는 길을 어, 우리는 가죠. 어쩔 수 없이 부모님의 의도대로 그 길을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되었을 때 부모님의 기대치라는 게 분명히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 우리가 성장하면서 부모님의 기대치를 다 맞춰주기 어려워요. 그리고 부모님들은 보통 아이가 할 수 있는 것보다는 약간 과하게 기대치를 어, 내비칩니다. 왜냐하면 좀 더 노력하게 하기 위해서. 근데 그게 사실은 아이에게 엄청난 좌절감을 주거든요. 오십 점 맞, 맞아서 온 아이를 너 구십 점 맞으면 내가 선물 줄게. 내가 너 구십 점 맞아오면 상 줄게. 너 백 점 맞으면 아, 용돈 세 배로 줄게. 사실요, 이 당근이 엄청 달콤한 것 같지만 이 아이에게는 이게 엄청난 부담이 되는 거거든요. 사실 얘가 오십 점 받는 아이였으면 너 다음엔 한 문제만 더 맞추자. 내 아이에게 이렇게 피드백을 해주면 한 문제 더 맞추는 건 부담이 없거든요, 일단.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만 더 하면 선물이 와요. 이랬을 때 내가 부담이 없기 때문에 해볼까 하는 의지가 생깁니다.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아, 뭐 한, 기꺼워서 하는 건 내가 기쁘게 하는 일은 집중해서 하거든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그리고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까짓 거 내가 뭐 조금만 했으면 하나 할 수 있지 하고 한 겁니다. 했더니 두 개, 세 개를 맞췄어요. 그랬을 때 이 성공에 대한 자기 만족감이 부쩍 크거든요. 그럼 그건 이 아이를 엄청나게 성장시킵니다. 내적으로요. 그리고 잠재의식도 폭발을 시킬 수 있는데 우리 부모님들은 내 새끼니까. 내 새끼가 완벽하면 좋겠거든요. 좀 더 잘했으면 좋겠거든요. 그리고 부모가 아이한테 그 이런 마음을 품는 건 내가 살아보니까 사회가 너무 힘이 들거든요. 들어서 이 아이는 조금이라도 편하게 조금이라도 여유롭게 하-, 살았으면 하는 그 마음이 그게 사랑이에요. 사랑의 마음으로 하는 거지만 이 아이는 그걸 그 부모님의 마음속까지 들어가서 아, 나를 이렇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한테 이런 부담감을 주는구나. 그걸 알기에는 너무 많은 세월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 시기에는 이 아이는 어떻게 받아들이냐면요. 이게 힘이 드는 겁니다. 늘 부모의 요구가 힘이 들어요. 내가 하기엔. 그리고 부모의 요구에 내가 완벽히 맞춰줬을 때만 충분한 사랑을 받을 수 있고 인정을 받을 수 있고 내가 안정감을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부모의 요구는, 부모의 조건은 늘 나에게 두려움과 공포를 남깁니다. 그래서 내가 걱정부터 하는 거거든요. 이게 내 잠재의식 속에 늘 있습니다. 있다 보니까 어떤 일을 해야 될 때 겁부터 나는 겁니다. 그리고 두려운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이 일을 미루는 게 게을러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나태해서가 아니라 이 일이 왔을 때 나는 이 일이 완벽해져야, 어릴 때 부모님들이 일 등 하면 다 뒤집어지지 않습니까? 그런 경험들이 내 잠재의식에 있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내가 완벽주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을 하면 나는 완벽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왜? 사랑받고 인정받기 위해서.
이건 부모도, 부모에게서도 마찬가지고 사회에 나와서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그런데 이게 강해지다 보면요, 어떻게 되냐면 일 등만 있는 게 아니라 이 등도 있어요. 삼 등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 잠재의식엔 일 등을 해야만 내가 한 것 같은 거예요. 난 하면 일 등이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내 능력치는 안 된다는 거 이미 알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일을 미루게 되는 겁니다. 아, 하기는 해야 되는데. 하긴 해야 되는 줄 알아요. 아는데 이걸 손을 대면 내가 완벽하게 못할 걸 내가 미리 알거든요. 그런데 완벽하게 일 등은 하고 싶고 내가 해봤자 일 등이 안 될 줄을 아는 거예요. 아니까 해야 되는 일인지 알면서 자꾸 미루게 되는 겁니다. 이게 어, 조금 못할 수도 있고 내가 이 등 할 수도 있고 삼 등 할 수도 있고 아, 꼴등 할 수도 있지. 대신 내가 요번에 왜 꼴등을 했는지 알기 때문에 다음에 이번 경험을 통해서 얻은 내 실수, 내 실수도 노하우가 되는 겁니다. 왜냐면 다음에 그 실수를 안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도 내 능력치가 되는데 그 생각을 못 하는 거예요. 아니, 안 하는 거죠. 나는 무조건 완벽하게 하고 싶거든요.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아이들이 뭔가 일이 닥쳤을 때 미루거나 하면 미룬다고 야단을 쳐서는 안 된다는 거죠. 뭐 자기가 자기도 요번 시험에서는 부모를 만족시켜주고 싶은 거예요. 내가 요번 시험은 정말 해야 되는데 내가 만족 못 시켜줄 것도 알거든요. 차일피일 미뤄요. 그리고 벼락치기로 해서 사실 점수가 뭐 얼마나 잘 나오겠습니까? 벼락치기로 한 공부가. 그런데 성적표를 받고 나서 부모가 원하는 만큼 안 나오죠. 안 나오고 뭐 벼락치기 한 만큼 나왔을 때 자기 핑계를 댈 수 있거든요. 내가 하려고 맘먹으면 나 할 수 있어. 아니, 까짓 거 내가 일 등 못할 것 같아? 자기가 자기 위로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미루는, 미루게도 되고. 그런데 중요한 건 이런 경험들이, 이런 습관들이 결국 너무 높은 기대치를 충족시켜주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걸 이제 내가 알았어요. 내가 성인이 됐는데도 회사에 가서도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난 또 그 생각하거든요. 나는 게으른 인간인가? 내가 내 스스로한테 얘기하는 거다. 아, 나 왜 이렇게 게으르지? 사실은 게으른 게 아니에요. 근데 이건 내가 싫은 건 이것도 부정적인 감정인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내 탓이 아니기 때문에 뭐 어제까지는 내가 몰라서 그랬지만 오늘부터 노력을 하면 됩니다. 미루고 그 시간이 다 되어서 그때 정신없이 해내는 게 아 그냥 습관처럼 하면 됩니다. 그냥 그렇게 하면 상관은 없어요. 어떻게 생각하면. 근데 중요한 건요, 이렇게 하면서 사람들은 또 잠재의식 속에 자기에 대한 제일 중요한 건 나지 않습니까? 나를 사랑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나를 믿는 마음이어야 하는데 내가 일을 이렇게 미루고 나면요, 어떻게 되냐면 내 잠재의식 속에 내가 나에 대한 신뢰가 깨지는 거거든요. 아, 나는 뭐 일도 미루는 사람. 내가 나를 사랑하는데 방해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건 분명히 어, 고치려는 노력이 필요하고 이걸 결국 나를 사랑하는 건 긍정적인 마음이지 않습니까? 이 미루는 습관을 고치고 나면요, 내가 굉장히 내 삶이 훨씬 행복해지고 단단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얘기